사삼 위령제에 참석을 못했던 것은 사실입니다. 제가 제주도 고향에 여러 가지 일들을 돌아보는 게 부족했던 것에 대해서는 어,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어, 지난 세월 동안 어, 위령제에 참석하지 못했던 것은 어떤 사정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, 미안한 마음입니다. 그러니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성의를 다해서 돌보아 나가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로 지금 이천팔 년 아마 일월 달에 그, 그 위원회 통폐합하는 그 당시 정부조직법 관련 그 발의됐던 법안에 대해서 비판을 하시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. 그에 대해서는 이미 보도자료를 통해서 기본적인 입장은 밝혔기 때문에요. 거기서 특별히 더하고 뺄 것은 없습니다. 다만 한 가지를 부연 설명차 붙인다면, 야, 그게 백삼십 명이 서명이 됐는데 어떻게 당론이라고 하지만 그게 모를 수 있냐, 사후에 왜 안 뺐느냐, 이런 지적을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께서, 기자분들께서 명단을 당시 보시면 알겠지만은 박근혜 대통령님도 당시 서명자 명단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당시에 이천팔 년 일월이라는 상황은 이명박 대통령의 당선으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정부조직법을 야-, 여야 간의 합상에, 협상의 최대 과제로서 원내 지도부가 모든 명운을 걸고 진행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고, 당시에 한나라당 내부의 상황은 이천팔 년 사월에 총선을 앞두고 이월 달에 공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천팔 년 일월에는 공천을 둘러싼 나름대로의 계파 간, 개인 간 모든 노력과 갈등이 폭발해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당시에 한나라당 중앙당과 의원총회는 사실상 전혀 가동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. 여러분께서 당시 기사를 확인해 보시면 바로 알 수 있는 상황이고요. 그런 상황에서 당시에 박근혜 당시 대통령, 당시 의원께서는 후에 국민도 속았고 나도 속았다 라고 해서 소위 그 친이계에 의한 뭐 공천 학살이라고 하는 상황이 물밑에서 진행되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 법안을 보고 서명을 했을 거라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죠. 그래서 우리 국회 내에서 우리 정당이 운영되는 상황을 사실은 직접 경험하시고 잘 아시는 분들은 사실은 설명이 많이 필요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, 사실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야, 그래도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의 서명이라는 행위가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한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어쨌거나 그 법안은 국회에서 상임위 차원에서 심의에도 올라보지 못하고 바로 폐기됐던 것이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굳이 이, 어, 말씀을 드리자면 당시에 그 법안을 정확히 알고 당내에서 공론을 붙여나가지 못했던 저의 불찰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다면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.